김둘루님 채널 안에서도 염체가 쌓이는군요. 아니 그 방마다 다 <laughs> 아, 이상한 채널 가보세요. 막 그림부터 이상해요. 막, 막, 아, 요새, 요새 친구들 막 괜히 막 있잖아요. 뭐, 뭐 이렇게 뭔가 이- 있어 보이려고 막 이렇게 문신하고 막 이렇게 이상한 마크 이렇게 악마 상징하는 그런 자- 뭐, 뭐 의미도 잘 모르는 마크들 막 새겨놓고 일본 야쿠자들 따라하고 예전에 한참 문신할 때는 막, 뭐 잉어 막 이쪽에 새겨두고 <laughs> 어, 뭐 몸에다 그러고 그러고 있는지 몰라요. 예. 저는 몸에 훼손하는 걸 절대 싫어합니다. 몸에다가. 예, 별별 유튜버가 다 있습니다만은 그게 현상계 그대로 축소판이니까, 예, 그게 영상으로 옮겨온 거니까 뭐 별, 별 인간 인간 군상이 다 있다는 게 맞죠. 아귀, 아귀, 아귀는 이제 뭐, 그 못 먹고 죽은 귀신이잖아요. 막 그, 그 허, 허처병 나가지고 막 이렇게 먹고 있는 <laughs> 그게 먹방 아닙니까? <laughs> 어, 먹어도 뭐 끝이 없다. 계속 들어간다. 하는. 진짜 그 편집에서 안 먹고 몰래 버리는 그 어떤 그, 그, 그 유튜버 하다 먹방하다 걸리기도 하고 뭐 그런다 어, 합니다만. <laughs> 아이고 그것도 뭐 그 천차죠 천차. 뚱뚱해서 먹는 사람은 좀 또 그건 그거대로 뭐 풍만하니까 또 사람을 끄는 게 있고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 그건 그거대로 또, 또 저것도 신기하네. 이, 어, 사람은 먹으면 살쪄야 되는데 그것도 또 이채롭다 하고 또 보는 분도 계시고 뭐 정말 다양하죠 현상계는. 그러니까 뭐 그런 공간에 수행자 공간도 있어야죠. 예. 육도가 다 존재하는 거니까 육도를 넘어선 예, 어, 뭐 극락 천국도 존재해야죠. 음, 예. 유튜브가 그대로 뭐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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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계 축소판이라면 예. 젊었을 때 문신했다가 나이 들면 예, 고무풍선에 바람 빠지듯이 된대요. 그러니까요. 예, 한때 그렇고 그, 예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그게 그게 뭐 뭐 멋이고 낭만이고 젊은이들의 그, 음, 그런다는데 또 막 그런 걸 뭐 부추겨요. 그런데 저는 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